리뷰마스터입니다. 가짜 리뷰는 걸러내고 제품을 꼼꼼히 살펴봤습니다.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이벤트, 쿠폰, 할인 정보 모두 알려드려요. 5위입니다. 놀라운 사운드를 경험할 기회. 샥즈 오픈런 프로 2 S820 이어폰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편안한 착용감과 뛰어난 음질, 36% 할인 혜택까지 지금 바로 15만 9천원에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국내 정품 샥즈 오픈핏 쿠팡 단독 세트. 편안함과 뛰어난 음질을 동시에 12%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1만 9천원의 오픈형 이어폰과 파우치까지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편안한 착용감의 샥즈 오픈핏 2 플러스 무선 이어폰 그레이 색상을 만나보세요. 뛰어난 음질과 편리함을 제공하며 지금 바로 28만 9천원에 경험해보세요. 마음에 드신다면 제품 링크를 통해 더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세요. 2위입니다. 새롭게 출시된 샥즈 오픈닷원 쿠팡 단독 세트로 더욱 특별하게 만나보세요. 편안한 착용감과 뛰어난 음질의 무선 이어폰에 풍성한 사은품까지 지금 바로 28만 9천원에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놀라운 혜택 샥즈 오픈핏 2 플러스 T921 투명 슬림핏 케이스를 특별 할인가 9,800원에 만나보세요. 24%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할 기회. 샥즈 오픈핏 2를 더욱 안전하고